오늘날 명품 브랜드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라이선스, 순회 패션쇼, 브랜드 파티. 이 모든 비즈니스 모델을 백 년 전에 이미 설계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폴 푸아레입니다. 그는 단순히 옷을 만드는 쿠튀리에를 넘어 자신의 제국을 건설하려 했던 현대적 경영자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가졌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예술적 고집이 변화하는 시대 정신과 충돌하며 그를 비극적 몰락으로 이끌었습니다. 시대를 앞서갔으나 시대를 외면했던 제왕 푸아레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푸아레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열여덟 살에 데콜레테의 명장 자크 두세 밑에서 관능적인 미학을 배웠고 오트 쿠튀르의 아버지 찰스 워스의 메종에서 실무를 익혔습니다. 천구백삼 년 단 여덟 명의 종업원으로 시작한 그의 메종은 불과 삼 년 만에 삼백오십 명의 직원을 거느린 대제국으로 성장합니다. 그는 당시 유행하던 아르누보의 유연한 곡선을 패션에 이식했습니다. 식물처럼 흐르는 유기적인 선을 통해 여성들을 중세식 코르셋에서 해방시켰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는 인권운동가가 아니라 시대의 욕망을 누구보다 빨리 읽어낸 감각적인 사업가였다는 점입니다. 천구백육 년 그는 무용가 이사도라 덩컨의 자유로움에서 영감을 얻어 코르셋 없는 헬레닉 드레스를 발표합니다. 혁명이었죠. 하지만 재미있는 건 그 직후에 내놓은 호블 스커트입니다. 코르셋에서 여성을 해방시켰다면서 정작 치마폭을 너무 좁게 만들어 다리를 절뚝거리게 만든 겁니다. 사람들은 비난했지만 푸아레는 여성들은 해방을 원하면서도 동시에 새로운 구속을 즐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비난을 역이용해 치마에 슬릿을 넣어 더 관능적인 룩을 완성했고, 이는 곧 신문이 일면을 장식하는 최고의 마케팅이 되었습니다. 푸아레가 진정으로 현대적인 이유는 그의 사업 방식에 있습니다. 그는 이동하는 자동차, 운전사의 제복까지 모두 베이지로 통일하고 모델들에게 피자 모자가 달린 유니폼을 입혔습니다. 오늘날의 통합 브랜드 이미지 비아이 전략입니다. 롱샹 경마장에 파격적인 슬릿 스커트를 입은 모델들을 보내 논란을 만들고 그 논란을 매출로 연결했습니다. 디자이너 최초로 상표권 보호를 주장했고 자신의 패턴을 판매하는 라이선스 비즈니스를 시도했습니다. 비록 당시 미국 시장의 이해 부족으로 실패했지만 이는 수십 년 뒤 크리스찬 디올과 피에르 가르댕이 꽃피운 모델의 원형이었습니다. 결정적인 승부처는 천구백이십오 년 파리 아르데코 전시회였습니다.
푸아레는 세느강의 세 척의 화려한 유람선을 띄우며 자신의 건재함을 과시했습니다. 라울 뒤피의 벽화와 화려한 레스토랑으로 꾸며진 이 배들은 벨 에포크의 향수를 자극하는 결정판이었죠. 하지만 치명적인 오판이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이후 여성들은 이미 공장과 사회로 진출해 실용적이고 활동적인 가르손느 스타일에 열광하고 있었습니다. 푸아레가 화려한 유람선에서 과거의 영광을 노래할 때 고객들은 이미 샤넬의 심플한 저지 드레스를 입고 일터로 향했습니다. 그는 화려한 장식을 선택했지만 시대는 냉혹한 기능을 선택한 것입니다. 결국 천구백이십구 년 시대를 호령하던 제왕은 파산을 선고합니다. 그는 훌륭한 예술가였고 천재적인 마케터였지만 변화한 시대의 결핍을 읽어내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미학적 가치관이 대중의 현실적 필요보다 우월하다는 오만이 그를 고립시킨 것입니다. 푸아레의 화려한 몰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디자인은 시대를 리드해야 하지만 결코 시대를 소외시켜서도 안 된다는 것을요. 클래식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품격을 찾아가는 앤틱 부틱이었습니다. 구독, 클릭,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